이건
별들이 기뻐하고 있어.
네, 영상 보고 왔습니다. 어떠셨나요? 메이플스토리M 두 번째 오리지널 캐릭터는 메이플 월드를 비추는 새로운 빛, 에릴 라이트입니다.
직업은 전사 캐릭터고요. 물리 공격력과 그리고 MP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스케치가 나오는데 이것도 이제 저희가 시안을 잡아보면서 러프 시안을 좀 잡아봤고요.
헤어를 좀 다양하게 해보면서 잘 어울리는 이제 복식들, 스타일들 좀 디테일을 잡아가는 입니다.
에릴의 캐릭터성이 좀 잘 드러났으면 좋겠어서 여러 가지 신경을 좀 써봤습니다.
무기가 눈에 띕니다. 창처럼 생긴 것 같기는 한데 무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에릴라이트의 무기는 그람입니다. 그람은 빛의 기둥에서 나오는 파편을 활용해서 만든 무기로 파편이 생명의 힘과 반응해서 긴 빛을 뿜어내는 게 특징입니다. 밸런스 패치 이야기 많이 주셨어요.
밸런스 관련해서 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전직업 밸런스 패치가 진행이 됩니다. 그 부분은 좀 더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패치
일시적으로.
<laughs> 네.
노트를 통해서 소상하게 적어서 용사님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타노스를 만들 때 저희의 러프 컨셉 시안들이 지금 좀 나오고 있죠.
내부에 있는 이제 신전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공간들에 대한 러프한 시안들이었고요. 지금 게임에는 이러한 모습으로
네. 네, 이러한 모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카타노스는 에릴라이트 세계관의 좀 중요한 공간이에요. 헬리아의 중심이고 심장 같은 곳이고요. 거대한 빛의 신전과 제 기둥으로 중심이 된 약간 신전 같은 도시이기도 합니다. 네.
출연하는 몬스터들도 지금 나오는데 지역별로 또 어울리는 몬스터들, 엠만의 또 몬스터들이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됩니다. 필드와 좀 어울리게 몬스터들의 디자인도 굉장히 좀 잘 된 것 같아요.
네네. 이 장면은 아칸의 추천으로 에릴이 은빛 수호 기사단에 들어와서 펜텐을 지키는 대장으로 취임하게 되는 그 장면입니다. 어린 시절에 벌어진 어떤 사건으로 아칸의 도움을 좀 받거든요, 에릴이. 그로 인해서 은빛 수호 기사단으로 딱 이렇게 입단을 하게 됩니다.
시아랑은 무슨 사이냐?
헬리아에서 오르트로 다른 차원이기 때문에 갈 수는 없어요. 근데 에릴이 어떤 사건을 맞아서 전투 중에 빛의 힘으로 인해서 오르트로 건너가게 되고요. 그래서 시아의 도움으로 모험을 좀 이끌어가고 헬리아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사건들이 계속 벌어지게 됩니다. 이 부분은 게임 플레이를 하시면서 좀 더 알아봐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창을 휘둘러서 주변을 휩쓸거나 쌍검을 들고 빠르게 공격하는 패턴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phase가 변화함에 따라서 외형도 변화하고 무기도 변화하고 패턴도 변화한다.
네. 변화하는 25일 업데이트 이후에 에릴 라이트를 플레이를 좀 해보시면 퀘스트에서 보스로서의 아칸을 좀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직접 보스로 등장하는 아칸을 한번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예로운 빛의 부름에 응하라.
에릴라이트의 경우에는 특정 스킬을 사용하며 빛의 파수병, 광휘의 파수병, 파수대장을 활용해서 전투력을 극대화시키는 스킬 메커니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창을 활용해서 넓은 범위기를 가지는 공격들, 그리고 파수병이라고 하는 소환을 활용한 이러한 좀 스킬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
지금 보이고 있는 Spear of Ron은 사실 1차 스킬로 주력 스킬입니다. 4차 스킬까지 강화가 되면 높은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Sting of Ron 같은 경우는 론의 창을 내질러서 전방의 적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빛의 파수병을 소환하는 Spear of Ron, Fury of Ron과 연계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동 스킬로는 순간 이동하는 util 스킬인 Charge of Pian이 있고요. 가장 가까운 적에게 순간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ath of Pian 같은 경우는 전방으로 빠르게 돌진해서 동시에 행동 불가를 부여하는 util 스킬입니다. 그리고 hyper buff 스킬이 Piercing of Hulin은 훌린의 창의 위력을 buff로 부여를 해서 추가 피해를 입히는 스킬이고요. Impulse of Hulin 같은 경우는 hyper active 스킬로 실체화된 훌린의 창을 무수하게 내리꽂아서 강력한 데미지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네.
5차 스킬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빛의 파수대장을 소환하는 Eternal Guardian은 Fury of Ron, Sting of Ron을 강화하는 스킬이고요.
네.
Destruction of Ron은 스킬 키를 누르고 있으면 어둠을 파괴하는 폭발적인 섬광을 방출해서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순간적으로 폭발적인 데미지를 지속적으로 입힘과 동시에 스킬을 시전하는 동안 무적 효과를 추가로 얻게 됩니다. 그리고 뭐 지금 화면에는 없는데 Centralize 같은 경우는 buff를 부여해서 소환된 빛의 파수병의 타격 횟수를 증가시키고요. 그래서 빛의 파수병들을 잠깐 동안 활기를 소환을 해서 순간적으로 폭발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스킬이 있고요. Eternal Light는 패시브 스킬로 코어를 장착한 후에 Spear of Ru를 스킬을 시전을 하면 추가로 효과가 발동이 되고요. 광휘의 파수병이 소환이 돼서 상위 등급의 파수병을 소환해서 강력한 데미지를 입히게 됩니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이벤트 드림 용사님의 모험일지.
1일 콘텐츠 보상을 획득을 하시면 매일매일 보상을 획득하는 출석형 이벤트고요. 성장에 도움이 되는 뭐 심볼이라든가 아케리버 던전이라든가 뭐 이런 입장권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테네브리스 원정대 사냥 이벤트예요. 무료로 이용한 자동전투 던전이고 미션들이 좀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에릴과 함께 즐기는 그 월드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에릴 버닝 이벤트 있었습니다.
모험이라고 이렇게 있고요. 일단 미니게임, 요거는 처음으로 선보여 드리는 이제 미니게임이 될 텐데 이 별을 숫자 10에 맞춰서 그으면은 되는 이벤트입니다.
네.
초상화 맞추기 이벤트는 한번 했었던 부분이에요. 기사단의 임무 수행, 컨텐츠들 즐기면은 거기에 이제 추가적인 보상들을 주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레벨 달성 이벤트입니다.
예.
리리.
특정 레벨 달성하시면 또 육성에 도움이 되는 보상들을 또 막 준비를 했습니다.
오, 라이딩도 있네요, 이번에.
그렇죠. 자,
그리고 당연히 200레벨 달성하시면 저희가 또 200레벨에 맞는 코어 gemstone이라든가 심볼을 포함해서 극한 성장의 비약까지 준비를 또 다 했습니다.
오, 의상 세트.
마지막에
200레벨 달성 이벤트가 하나 더 있어요.
오,
네.
요게 좀 특별한데요. 게임 내에서 선착순으로 월드 내에서 특정 인원수에 들어가면 저희가 선착순 보상을 좀 준비를 했어요.
달성이 하나 더 있대요. 100명이니 이벤트로 달성하라고요?
모두 모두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메이플 M의 장녀 시아, 메이플 M의 장남 에릴 모두 모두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참여해주신 용사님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좋은 기회에 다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메이플스토리M 빛의 숙명이 깃든 창 에릴라이트.